안녕하세요. 마음우체국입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정신과 전문의가 상담해 드립니다. 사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올해 수능을 보는 수험생입니다. 돌이켜보면 초등학교 끝나갈 무렵부터 증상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사람이 살과 접촉하는 게 점점 불편해집니다. 뜨겁고 말랑말랑하고 어쩔 때는 축축하기도 한 그게 너무 징그럽게 느껴집니다. 사람 때문에 생긴 건가 싶기도 했지만 전 유치원 때부터 쭉 은따였기 때문에 사람 때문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작년쯤에 좀 나아져서 부모님께도 요즘에 뭔가 사람을 만지는 게 꺼려진다. 그런데 또 남이 나를 만지면 그렇게 불쾌하진 않다. 이런 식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그게 사춘기라고 그런 거라며 자신도 어릴 때 그랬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전 너무 걱정이 됩니다. 자퇴하고 나서 좀 나아지는가 싶더니 지금은 예전보다 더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미디어에서 애정, 애정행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살이 닿는 감촉이 상상되면 불쾌해집니다. 친구는 결벽증이라고도 하는데 사춘기가 지나면 어머니 말대로 나아질까요? 안녕하세요, 사연자님. 어, 신체 접촉의 불편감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셨습니다. 어, 우선 사람이 감촉, 실제 감촉을 느낄 때 그렇게 불쾌하지는 않고 그것을 상상할 때 상당히 불쾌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런 생각들이 나도 모르게 이제 떠오르고 내 통제를 벗어난 것들이 일단은 가장 큰 문제로 보입니다. 이런 것들을 정신과 전문용어로 침습사고 또는 이제 침투적 사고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는 강박장애의 어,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것들을 내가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도 떠오르고 그것을 컨트롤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이것을 침투사고라고 말을 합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아침에 들었던 노래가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맴돈다든지 내가 어떤 실수를 해서 그런 것들이 내가 생각하고 싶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계속 떠오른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침투사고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은 뭐 자주 흔히 있는 정상적인 반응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침투사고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우리가 참아야지 하고 이제 참으면 참을 수가 있을까요? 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를 사고 억제의 역설적 효과라고 합니다. 하버드 대학의 다니엘 웨그너란 박사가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실험을 해본 내용인데요. 어떤 생각을 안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 생각이 더 떠오른다는 내용입니다. 실제 실험은 A군, B군으로 두 군으로 나눈 뒤에 A군에게는 백곰에 대해서 생각을 떠올릴 때마다 손을 들라고 했고요. B군에 대해서는 백곰을 떠올리지 말아라. 하지만 백곰이 떠오르면은 손을 들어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 실험한 결과 어떤 군이 더 손을 더 많이 들었을까요? 어, B군에서 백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라고 했던 그 B군에서 손을 더 많이 들었고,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지 않으려고 하면 할수록 더 그 생각을 더 많이 떠올리는 것을 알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사연자님은 이런 이제 침투 사고가 문제가 되는가, 내가 실제로 병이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러나 정신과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어떤 사회적이라든지 직업적 기능 또는 대인관계 문제가 생길 때는 그때는 어떤 병이 있다, 어떤 장애가 있다라고 진단을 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침투 사고가 있다고 하더라도 어, 내가 대인관계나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면은 어, 그거는 병은, 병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어, 사연자님이 그래도 이런 증상들이 불편하다고 하면은 치료적으로는 두 가지 접근 방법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침투 사고에 대해서 어, 집중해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이런 침투 사고가 있을 때는 첫 번째는 이제 이런 것들을 떠올리지 않기 위해서 계속 노출하는 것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그런 노출에 의한 반응을 억제하는 방법, 이 두 가지에 대한 행동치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의 노출은 어, 어떤 원하지 않는 반복해서 떠오르는 그런 생각에 계속 작은 단계부터 큰 단계까지 노출을 시키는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노출은 어, 자기가 이제 싫어하는 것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어, 낮은 단계부터 높은 단계까지 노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뱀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뱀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뱀의 그림을 보여주고 그 다음부터는 점점 뱀을 실제로 보거나 실제로 만져보는 네, 그런 것들까지 단계적으로 노출을 늘려갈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반응을 방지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손에 대한 오염이 되게 싫다, 그런 것들 못 받아들인다고 하면은 실제 손에 더러운 걸 묻혀보고 손을 닦고 싶어하는 네, 그런 강박에 시달릴 텐데요. 그거를 못하게 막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 시간은 손을 못 닦게 계속 막음으로 해가지고 그, 바, 그 노출에 대한 반응을 막아보고 참아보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행동치료들도 도움이 되겠지만은 항우울제 등 같은 약물치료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실제 접촉할 때 느끼는 것을 어떤 감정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입니다. 실제 신체가 접촉이 될 때 내가 불안을 느끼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 불안을 느낄 때는 우리가 불안의 원천을 찾아보시는 것이죠. 실제 지금 수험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수험 생활에 스트레스를 관련돼서 다뤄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전에 이제 대인관계 문제, 과거에 이제 은따를 당했다는 얘기도 하셨었고 자퇴를 하신 적도 한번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누적된 스트레스나 오래된 감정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볼 수도 있겠습니다. 오래된 스트레스 요인이 누적될 경우 우리는 이제 어떤 스트레스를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런 관리를 하는 기능을 우리가 방어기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방어기제는 어, 자신도 모르게 일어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어, 자신이 아는 의식 단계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봤을 때 신체적인 접촉은 어떻게 보면 구체적인 상황이죠. 우리가 어떤 스트레스 받을 때 이런 구체적인 상황이 어, 싫다, 나쁘다 이렇게 느낄 수가 있, 있겠습니다. 그러나 신체적인 접촉 외에 그런 나머지 불안들은 우리가 알아차리기 어려운 그런 이제 무의식적인 단계에서 일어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적인 어, 어떤 원인을 찾을 때는 의식적으로는 어떤 무의식적인 불안을 다루기보다는 단순히 이제 신체적인 것들, 눈에 보이는 것들에 더 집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연자님이 더 신체적인 증상에 대해서 불편감을 느끼고 거기에 대해서 힘들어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어, 사연자님께서 어, 어, 신체 접촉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어떤 가정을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것은 실제로 어떤 전문가와 상담을 하거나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과정이 굳이 필요 없다고 판단이 되시면은 어떤 침, 침습사고, 침습적 사고에 대해서만 다, 어, 치료적으로 다뤄봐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선 사연자님이 어, 이것을 가족에게도 말씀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셨고 실제 여기 게시판에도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치료에 많이 다가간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앞으로도 전문가의 도움이나 가족들의 도움을 받아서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연자님이 고민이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조금 더 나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